네, 지난번에 그 이생규장전의 그 최씨녀가 이제, 예, 그러니까 저는 입에 참 잘 안 붙는데 something, 썸하는, 이렇게 요즘 말로 썸하는 말을 딱 이렇게 던져서 이제 우리를 궁금하게 만들었죠. 과연 이생이 이 시를 어떻게 받을 것인가. 이거에 따라서 그 다음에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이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생으로서는 굉장히 에, 에, 뭐라 그럴까, 에, 잘해야 되, 되는 거죠. 잘해야 됩니다, 이생은. 그래서 아, 여자가 이제 그 고풍, 이, 이게 십구죠, 십구 고풍 시를 쓰면서 이제 그 운자를 던졌는데 그 운자를 그대로 받고 있습니다. 어, 그쵸? 저 시를 보면 우, 무, 그쵸? 이제 뒤에 보면 이제 마지막으로 앵무, 무자까지 이제 딱 이어지고 있죠. 음, 일단 시를 한번 읽어보고 한번 들으신 분들 같은 경우 과연 이게 최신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 이생의 이 시를 읽고 어떤 행동을 취하실지 한번 음, 음, 결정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입도원 화란만 다소정에 불능하라. 치환 쌍관 금체지, 이건 차로도 읽기도 하죠. 비녀 차자입니다. 취환 쌍관 금차저 초초춘삼 제록조로다. 동풍 초탁 병채화하여 막사 번지 전풍으라. 표표선매 영파사 총계음중 소아무라. 승사미려 수필수하니 막제신사 교행무하소서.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음, 오입도원 화남만 다소정에 불능하라. 도원이죠. 그 무릉도원 얘기를 하는 거죠. 유토피아. 이 자기가 지금 오입도원 화란만, 자기가 무릉도원에 잘못 들어왔나 싶을 만큼 무릉도원에 잘못 들어왔나 꽃들이 활짝 핀 거죠. 꽃들이 활짝 피어서 마음속의 정회, 마음속의 그 감정이 얼마나 일어나는지 말로 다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첫 구절부터 심상치가 않아요. 그 최신여의 시를 읽고서 이제 첫 구절이 정회를 말로 다 할 수가 없다고 얘기를 했죠. 근데 이렇게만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 정회가 어떤 건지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야 돼요. 그게 시를 잘 쓰는 거지. 나 뭐 거기 감동해서 이게 감동의 제목을 쫙 얘기를 해야 상대방이 진짜 감동하는 거니까 다소정회를 불능해라. 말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얘기를 해야겠죠. 진짜. 취환 쌍관 금차저 초춘 초초춘삼 제록 제록저라.
이건 이제 여자의 헤어스타일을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이게 이제 환히 쪽진머리죠. 쪽진머리. 그러니까 쪽진머리를 이제 쌍으로 취는, 원래 비취빛이라 그랬는데 이제 검은 머리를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한 거죠. 그러니까 검은 머리를 이제 그 두 갈래로 따, 두 개로 따서 이 금으로 된 비단으로 이제 탁 꽂고 있는 거죠. 여자의 헤어스타일을 탁 묘사를 한 거예요. 아, 취한 쌍관 금체저한, 여자 헤어스타일은 그렇고 두 개 그 저 저 저 쪽을 해서 이제 금 비녀로 꽂았고 아래쪽으로 꽂아서 저자 쓴 거죠. 그 다음에 초초, 봄이니까 여자가 이제 봄 홑겹옷을 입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라삼이라고 하네요. 여기서 이제 춘삼을 받고 그걸 초초로 받은 겁니다. 이게 우리 옷, 새 옷 입었을 때 그 산뜻하고 또렷하고 빛나고 멋진 모습이에요. 그걸 초초라고 하는 겁니다. 그 봄 적삼, 아주 그냥 눈에 탁 띄는 산뜻한 어, 봄 적삼은 녹색, 녹색 삼베로 어, 마름질해서 만들었구나. 여자 이제 그 의상, 패션 스타일인 거죠. 헤어스타일과 패션 스타일을 딱 얘기를 하는 거죠. 동풍 초탁 병채와 막사번지 전풍으라. 동풍이 처음으로, 아, 병채화라는 건 이제 연화, 두, 두 나무 가지에 꽃이 두 개가 이렇게 이어서 펴지는 게 이제 병채화라는 거지. 이 채자가 이제 꽃받침채 그런 게 아니라 이게 가지야, 가, 나무 가지에서 꽃이나 열매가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을 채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요걸 보면 이게 지금 요만한 꽃이 아니라 꽃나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옛 사람들이 시 쓸 때 우리, 우리는 지금 꽃이 다 요만한 앉은뱅이 꽃들인데 꽃밭에 앉아서 그러는데 옛날 사람들은 꽃나무에 꽃이 좀 약간 관목처럼 크기가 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시에서도 여자가 긴 가지를 잡아당긴다 그랬죠. 그러니까 꽃가지죠. 꽃나무 가지. 그러니까 꽃나무 동풍이 어, 두 송이 꽃을 처음으로 꽃망울을 터트려서 이 번지죠. 많은 나뭇가지, 그러니까 꽃 봉우리들이 많이 있는 나뭇가지들이 비바람에 시달리지 않도록 하였다. 이렇게 되는 거죠. 표표선매 영파사 총계음중 소화무라. 소화. 음, 표표는 이제 그 신선의 그, 그 소매, 예, 예, 그 말에 그 소매가 넓으면 춤추는 게 아름답고 그런 얘기를 하죠. 네. 그 신선 같은 신선이 입은 그 옷, 신선 옷의 신선의 옷소매 같은 것이 너울너울 나부끼니까 그것에 따라서 이 그림자도 함께 덩실덩실 춤을 춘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달빛이 있고 거기에 소매에 춤을 추니까 그거에 걸맞게 그림자가 움직이는 거죠. 표표하고 파사, 이것도 이제 한 단어입니다. 이제 쓴 거죠. 여자는 그 앞에서 얘기를 할 때, 어, 자기 그, 그, 뭐야, 그 봄의 모습을 형용하면서 비비융융 그래갖고 처벌을 써서 표현했으니까 남자도 표표하고 파사라는 그, 그 처벌을 써서 딱 나도 그런 거 할 줄 알아 하고 딱 대응을 시킨 거죠. 어, 그렇게 모, 춤추는 모습을 그리면서 이, 이 계수나무라고 또 딱 이, 이, 여기 선이 나오니까 계수나무, 대수나무가 어디 있죠? 달에 있죠, 달에. 계수나무가 달에 있다 그러잖아요. 전설에 의하면. 신선이고, 그러니까 신선이니까 소화를 뭐 이게 항아입니다. 항아. 달 속에 산다는 항아. 음, 계수나무 아래에서 토끼가 방아를 찧고 이제 항아가 살죠. 이 항아가 이 계수나무 숲에서 그늘 안에서 춤을 추는구나. 그 여자가 앞에서 춤을 춘다 그랬잖아. 그거를 이 선녀가 추는 춤이라 그랬고, 선녀는 구체적으로 아름다운 항아 같다고 얘기를 한 거죠. 승사미려 수필수하니 막재신사 교행무로다. 훌륭한 일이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근심이 반드시 따라오게 마련이니 새로운 가사를 지어서 앵무새에게 가르쳐주지 말아라 라고 얘기해서 여자가 그 춤을 추면서 앵무새를 깨운다 그랬잖아요. 거기에서 요거는 이제 답을 딱 준 거죠. 그러니까 신, 춤을 춘 항아처럼 아름다운 춤을 추는 모습은 아름답지만 승사, 당신과 나의 그 연애사, 이 지금 대사를 치러야 되는데 음, 그게 아직 안 끝났는데 앵무새 괜히 깨워서 근심 생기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고 앵무새 그냥 놔두세요. 그냥 우리 둘만 조용히 일을, 일을 치룹시다라고 얘기를 딱 한 거죠. 음, 노골적이지 않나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 여, 여자 어떻게든 작업 멘트를 탁 던지는 게 남자가 둘만 어떻게 something을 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시에서 중요한 건 요 두 구절이에요. 동풍, 동풍초탁 병채와 막사번지 전풍우라. 요게 지금 앞에서 여자 헤어스타일하고 이제 봄 적삼을 입은 그 패션 스타일을 얘기를 하면서 바로 춤을 추는 걸로 들어가야 시의 전개가 이 자연스러운데 중간에 여기 하나 툭 들어갔죠. 동풍촉탁 병채와 막사번지 전풍우라.
음, 요건 이제 중간에 이제 분위기를 돋우기 위해서 꽃이 활짝 핀 모습을 봤다고 얘기를 해도 되지만 표면적으로는 그 뜻이에요. 내면적으로는 이게, 아, 이게 참 제가 설명을 잘 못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에, 동풍이 불어서 꽃을 이렇게 피운 거죠. 그러니까 동풍은 남자를 은유하고 이 꽃이 핀 건 여자를 의미하는데, 그래서 동사를 탁 화라 그래서 꽃이 이렇게 벌어졌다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 그러니까 굉장히 성적으로 에로틱한 묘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옛날 문인들은 이걸 이제 여자가 뭐 몸을 열었다 그러는데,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생이 시를 쓰면서 이제 말을 숨은 의미를 탁 던진 거죠. 내가 당신을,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예, 영어로 turn on, 그러니까 여기 굉장히 구체적인 이미지로 여자의 이미지를 형상하고 있어요. 신체 어느 부분을 비유를 해서 그 우리 춘향전을 보면, 아, 그 누구죠? 그 이도, 이도령인가? 이도령이 춘향이를 그리워하면서 글 공부를 하다가 이제 여자를 율려할 때 그 리듬 여자를 쓰면서 이 여자를 쓰면서 춘향이 입술과 춘향이 입과 내 입이 이어져서 려 그러면서 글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이, 이, 이 인간이. 그리고 이 요철이라는 글자를 보면서 이, 이 요자 아닙니까 이게? 그리고 이제 철자는 이렇게 돼 있고 철자는 이렇게 돼 있죠. 글씨도 안 쓰냐. 이게 철자, 요 요자고 이게 철자인데 이 철자를 보고 아, 이거는 남자의 그것이고 요는 여자의 그것이니까 둘이 결합, 이, 이런 식으로 글 공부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아, 이몽룡이 이제 이팔청춘인데 이, 이 어린 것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한. 근데 이게 이 여자나 요철을 설명하는 그, 그 뭐라 그러죠? 그 이몽룡의 방식은 너무 노골적이라서 좀 그래요. 근데 사람들이 읽으면서 웃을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너무 이제 서민들이 읽기 위한 거라 너무 이제 자극적이고 뭐라 그러죠? 그래서 좀 미감이 좀 떨어지는데, 동풍, 초탁, 병채화 같은 경우는 이제 사물을 모시하는 것 같으면서도 이 굉장히 그러니까 노골적으로 지금 말을 건넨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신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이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 당신이 이제 이게 막사 번지 전풍이니까 이제 당신이 이제 꽃송이라면 비바람에 헛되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가 이렇게 꽃을 다 피워주겠다. 뭐 이런, 아, 죄송합니다. 저만 야한 것 같아요. 여하튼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둘만의 은밀한 자리를 가져야 되니까 뭐 앵무새 깨우는 일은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가 탁 되는 거죠. 지금 여자는 작업을 암시하면서 함께 가지를 당, 당기고 그 다음에 이제 처음으로 춤을 춘다. 그리고 이제 달이 저물도록 오랜 시간을 함께 한 것이라고 얘기를 해요. 더구나 지금 분위기는, 분위기는 봄입니다. 봄. 여자들이 이제 봄 여자, 남자는 가을이라고 하잖아요. 봄 기운을 타고 이제 생명의 기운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우리 춘향이도 그렇고. 그리고 또 처음에 여자가 말을 함께 나눈다 그랬다가 가지를 당기는 행동을 했고 그 다음에 춤을 췄거든요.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될지 여자가 탁 던진 거란 말이에요. 남자가 그거를 이제 알아듣고, 아, 그대가 화답시를 탁 하면서 그대가 나를 위해 춤을 추는 것은 무슨 의미인지 알고 있으니까 내가 마치 동풍이 꽃잎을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게 하듯, 예, 내가 그대를 이제 탁하지 않았습니까? 아, 탁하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 단계로 진행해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라고 강렬한 성적 이미지로 지금 여자를 끌어당기는 겁니다. 굉장히 에로틱한 시가 되죠. 그래서 요 시가 끝나자마자 바로 침실로 이동을 합니다. 둘이서. 그리고 침실로 이동을 하는데 침실로 딱 들어가자마자 병풍이 딱 놓이는데 병풍이 시가 가득해요. 그래서 그 소수에서는 그 병풍의 시만 쫙 한 열 수인가 몇 수를 시만 그냥 쫙 묘사를 하는데 그 병풍의 그림을 보고 묘사한 시가 바로 둘이 이 사랑을 나누는 장면이죠. 아주 공들여 묘사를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 진하고 작업을 했기 때문에 침실에 가서 그림으로 이 묘사를 이렇게 다 하는 거죠. 음, 이게 참 옛, 옛 사람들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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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에로티시즘이 이, 이런 거라는 거죠. 음, 제가 처음에 이 한시를 배울 때 약간 실망을 좀 했어요. 아, 제가 이제 외국 문학을 먼저 공부를 해서 특히 낭만주의 연애시 같은 경우를 이제 아무리 읽게 되니까 그 기준으로 생각을 했던 거죠. 한시를 읽는데 아무리 한시를 읽어도 연애시 뭐 이런 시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옛날 사람들은 연애시도 안 하고 도대체 시를 그렇게 훌륭한 시가 많은 건 좋은데 연애에 대한 얘기가 없어서 제가 굉장히 실망을 했죠. 이 서양 문학적 기준에 편협한 평가였었는데, 그러다가 나중에 전기라고 하는 전기라고 하는 이, 이제 소설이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이 소설의 이제 이전 단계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전기라고 하는 당나라 때 융성했던 문학 장르, 이, 이게 지금 이 김시습의 금오신화도 이 전기 이게 이, 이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데, 여기를 읽고 나서 아, 연애시가 여기다 몰려있구나라는 걸 알았어요. 근데 이게 전기를 읽다 보면 남녀의 정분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 정분이 어, 처음엔 좀 밍숭밍숭해 보이는데 읽으면 읽을수록 어, 이게 굉장한 에로티시즘이 발산되고 있어요. 근데 에로티시즘이 굉장히 우회적으로 암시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베일을 한 커플 쓰고 나오기 때문에 그 베일을 벗겨야만 그게 드러나는데 이것도 이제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어쨌든 전 그렇게 읽었는데 그 선생님께서는 강렬한 성적 이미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이 시를 한번 우리말로 한번 해석해보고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입도원 화란만 다소 정회 불능어라. 도원에 잘못 들어왔나 꽃이 만발해 정회가 얼만큼인지 말할 수 없다오. 취환 쌍관 금차저 초초춘삼 제록저라. 쪽진 머리 쪽진 검은 머리 쌍, 쌍으로 따 금비녀로 꽂고 산뜻한 봄 적삼 녹색 모시로 지었구려. 동풍 초탁 병채와 막사 번지 전풍으라. 동풍이 두 송이 꽃 막 터트려 봉오리 가득한 가지 비바람에 시달리지 않게 했네. 표표선매 영파사 총계 음중 소아무라. 하늘하늘 선녀의 소매 그림자 너울너울 계수나무 숲 그늘 아래 항아가 춤을 춘다. 승사미려 수필수하니 막재신사 교앵무라. 좋은 일 마치기 전에 근심 꼭 따라오니 새 가사지어 앵무새에게 가르치지 마시길.